삼백용사 부흥단 강남지부 횃불기도회. 오늘 이천이십사 년 시월 팔 일 백 회 맞이하신 거 어, 뉴욕에서 축하드립니다. 강남 순종교회 담임 오승준 목사님과 전수영 목사님 어, 멀리서 어, 축하드립니다. 지난 여름 한국 다녀오면서 어, 썼던 칼럼 함께 나눠봅니다. 강남 순종교회 횃불기도회에 참석하고 돌아와서 여름 방학 동안에 한국에 다녀왔다. 가족들을 만나고 오는 즐거움과 행복도 컸지만 무엇보다도 이번 한국 방문은 삼백용사 부흥단 횃불기도회에 참석하고 온 것이 참으로 감사하다. 정주갑 총재 목사님을 비롯 미국에 다녀가신 목사님들을 만나니 어찌나 반갑던지 가족만큼이나 반갑고 행복했다. 그것은 횃불 기도회의 기도로서 매일 서로를 챙겨주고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한 용사로서 만났기에 더욱이 가깝게 느껴지는 것이리라. 용사의 자격이 기도하는 겸손한 사람이라 했는데 다시 만난 삼백용사 부흥단 목사님들의 얼굴에서 기도하는 겸손한 사람을 읽고 말았다. 한국에 도착해 며칠을 보내고 칠월 십육일 화요일 강남 순종교회 담임 오승준 목사 횃불 기도회가 오후 네 시에 있어 참석하게 되었다. 정주갑 총재님을 비롯 강남 순종교회 담임이신 오승준 목사님과 사모님이신 전수영 목사님을 만나니 더욱 감사한 시간이었다. 이 두 분은 본교회뿐만 아니라 한국 팔도의 삼백용사 부흥단 횃불기도회에 매번 참석하며 찬양을 인도하는 찬양 사역자이기도 하다. 참으로 귀한 분들이시다. 어디 그뿐일까? 요즘은 강남 순종교회 오목사님과 전목사님 그리고 교인, 권사님들, 집사님들 다섯 분들 정도가 삼백용사 부흥단 드림팀이 되어 활발한 활동을 하고 계신다.
처음 강남교회를 들어서며 느낀 것은 기도의 사람들임을 깨닫게 되었다. 예배와 횃불 기도회 시작 한 시간 전부터 교인들이 조용히 기도로 준비하고 있음을 보았다. 그리고 차분하게 각자의 맡은 역할들을 담당하는 것이었다. 또한 이 교회에 참석하는 다른 목사님들과 선교사님들을 겸손하게 섬기는 태도에서 감동을 받았다. 어찌 이렇게 훈련이 잘 되어 있을까 너무도 궁금해졌다. 사모이신 전수영 목사님께 슬쩍 여쭈었다. 성도님들의 겸손한 섬김에 감동하며 놀라고 말았다. 그렇게 놀라고 말았다고 말이다. 십여 년 전 영적 훈련으로 담임 목사님의 기도와 성도들의 화합이 열매를 맺게 된 것 같다고 답을 주신다. 겸손한 태도는 겸손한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다. 타고난 성품도 있을 테지만 늘 말씀과 기도로 영적인 부분의 훈련에서 온 결과 열매가 맞겠다 싶었다. 겸손과 섬김은 바로 우리 예수님이 공생애 기간 사역하셨던 마음이고 실천이었다. 우리는 이처럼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것이 크리스천의 참 삶의 모습이기도 하고 실천하며 성장해 가는 것이 또한 성화의 단계를 오르는 일인 것이다. 강남 순종교회 성도님, 권사님들, 집사님들의 섬기는 모습에서 감사한 마음과 함께 한국 방문 중에 얻어온 나의 최고의 선물이기도 하다. 영의 생각으로 시작하는 왕의 오늘이라는 귀한 책을 지은 이가 바로 강남 순종교회 담임 목사이신 오승준 목사님이시다. 왕의 오늘 시리즈 일로 시작해 영의 생각 훈련하기 교육과정을 통해 성도를 세우고 사람을 살리는 길, 오직 영의 생각뿐이라는 것이다. 다음에 기회가 되면 이 책에 관한 자세한 내용을 함께 나누고자 한다. 물론 지은이를 모시고 만남을 가질 수 있다면 더없을 감사이고 축복일 것이다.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기다려볼 생각이다. 우리가 미지의 처음 길을 떠날 때 나침반, 내비게이션이 필요한 것처럼 성경과 더불어 영적인 부분의 툴, 연장을 가질 수 있다면 더욱 복된 일이라 생각해본다. 강남 순종교회 횃불기도회에 화요일마다 삼 회를 참석하고 돌아왔다. 기도회가 시작되기 전 나의 간증도 하게 되었다. 그것은 삼백용사 부흥단 대표 총재 정주갑 목사님을 만난 만남의 축복 이야기와 겸손하고 순수한 기도하는 목사님들을 만나며 감동했다는 나의 솔직한 이야기를 나눈 것이다. 이처럼 세상 사람들과 구별된 순수한 열정의 하나님의 사람들을 만난 것은 내게 큰 축복이라고 생각한다. 얼마나 많은 이들이 세계의 심장이라 불리는 대뉴욕을 다녀가지 않았던가. 결국은 각자의 입맛에 맞지 않아 흐지부지 흩어지고 만 일들이 다반사이지 않았던가. 삼백용사 부흥단 대표 총재 정주갑 목사의 활동을 한국 방문 중에 눈으로 보고 마음으로 느끼고 몸으로 체험하며 귀한 사역임을 깨닫고 돌아왔다. 진정한 하나님이 쓰시는 단체임을 다시 나는 고백한다. 이 혼돈의, 혼돈의 시대에 크리스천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 또한 나의 역할은 무엇일까? 세상 나이 예순을 오른 지금 나는 인생 이막의 커튼을 걷어 올린다. 감, 강남 순종교회 담임 오승준 목사에서 배워온 겸손과 섬김을 실천하며 살아가길 기도하면서 감사한 오늘을 맞는다.